안녕하세요, 피에스입니다. 오늘은 이십오 점 이사 비 패치 적용 직후 지표가 크게 변한 챔피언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떡상떡락으로 나누어 진행을 하기엔 패치를 받은 챔피언의 수가 적기도 하고 특히 굵직하게 너프를 받은 챔피언들이 어떻게 되었느냐, 이것만 간단히 체크해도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영상을 다르게 구성해 보았습니다. 패치 후 이틀간의 데이터이므로 값이 튈 수 있습니다. 경향을 파악하는 용도로 오늘 영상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미포는 내구성 관련 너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제도 이야기를 드렸듯 데미지가 바뀐 건 아니었고 지금 당장 미포가 사기라 느껴지는 이유는 초중반 말이 안 되는 딜을 너무나 쉽게 쏟아낼 수 있기 때문이었거든요. 라이엇은 내구성 너프로 포지셔닝 난이도를 높이겠다고는 했으나 견제가 제대로 되진 않았습니다. 일단 너프 소식에 픽률이 이 점 이 퍼센트포인트 가량 빠지긴 했는데요. 승률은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하락. 이 정도면 거의 변화가 없는 수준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여전히 미포는 일 티어 오피급 성능을 보이고 있으니 걱정 마시고 미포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오늘 리스트에 미포가 들어올 건 아니었는데 그래도 너프를 받고도 지표가 거의 비슷하다라는 사실을 알리는 게 더 중요하다 생각이 들어 십 위에 배치를 하였습니다. 암베사는 후반부 개수 너프가 있었지만 생 너프만 진행한 게 아니라 이 스킬 초반부 개수 버프를 같이 넣어주어 밸런스를 지켰었습니다. 데이터상 암베사를 무조건 너프해야 하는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경기 중후반부 딜러들이 암베사를 조우했을 때 너무 대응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다. 숙련자가 암베사를 잡으면 대처하기가 너무 어렵다. 이걸 해소하겠다라는 취지 안에 패치를 했기 때문이죠. 일단 이번 패치엔 픽률 십 점 오 퍼센트, 승률 사십칠 점 구 퍼센트로 성적이 그닥 좋지는 않습니다. 이는 지난 패치 대비 승률이 일 점 칠 퍼센트포인트 가량 떨어진 결과인데요. 암베사를 상대적으로 더 잘 다루는 마스터상 구간에서의 지표는 어떨까 하고 보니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십칠 퍼센트 초반대 승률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즉 이번 패치는 정직하게 암베사에게 너프로 작용했다. 파워커브의 형태를 바꿔주는 게 아니라 그냥 힘을 떨어뜨렸다 보는 게 맞겠습니다. 그러면 원인을 좀 더 명확하게 찾아야 하는데요. 파워커브를 보면 초반 단계에서부터 힘이 떨어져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출발 지점이 내려오다 보니 중반 이후 힘을 받고 올라가기가 어려워졌는데 여기에 이 스킬 후반부 개수 너프까지 있었던 터라 성장형 챔피언의 커브를 암베사는 잃게 되었습니다. 즉 초반 라인전 단계에서 패시브 개수 너프가 타격을 꽤 주었다. 암베사라는 챔피언 자체가 스킬을 쓰고 평타까지 때리는 게 매우 중요한 챔프인데 딜 사이클의 일부를 너프한 것이 암베사로 하여금 라인전을 풀어나가기 어렵게 만들었다 라고 결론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암베사가 가라앉게 되면 다른 top 챔피언들이 더 살아날 가능성이 있겠네요. 이번 이사 비 패치에는 세 가지의 굵직한 정글 챔프 너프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들 모두 중요하기에 패치한 챔피언의 수는 적어도 정글 쪽 분위기는 많이 달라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 드렸는데요. 세 개 챔피언 중 그래도 그나마 선방해낼 것이라 예상했던 키아나가 팔 위를 기록합니다. 지난 패치 대비 승률 일 점 일 퍼센트포인트 가량 떨어졌습니다. 일단 jungling nerf였었죠. 실제로 테스트를 해보면 약 십 초가량 풀캠프 속도가 느려졌다 이해하시면 되겠는데 그 속도 차이가 그대로 승률 하락에 연결이 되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에서도 사일러스나 아트록스 정글에 대해 이야기를 드릴 텐데 키아나보다 더 jungling 속도가 느려졌고 승률도 더 많이 떨어졌거든요. 너무나 명쾌한 이유라 더 해설할 것이 없는 키아나의 떡락입니다. 하지만 이전에도 말씀드렸듯 초반 스킬을 찍는 순서를 잘 연구한다면 너프 영향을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지표 회복의 가능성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미드 제드가 뜬금없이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픽률 오 점 칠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네요. 제드는 기본적으로 극초반 라인전이 매우 불편하고 레벨이 오를수록 라인전이 풀리기 시작하는 챔피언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말은 초반 라인전 단계에 강한 정글러들이 제드를 더 괴롭힐 수 있다면 제드는 또 암살자라 성장 속도가 매우 중요한데 여기에 브레이크가 걸려 제대로 일어서지 못하는 그림이 계속 그려졌던 것이죠. 그런데 어찌되었든 강한 정글러들이 여럿 이번 패치 너프를 받았고 제드에게 숨구멍이 생긴 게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 파이크는 이번 패치 픽률 칠 점 육 퍼센트, 승률 오십삼 점 일 퍼센트로 매우 뛰어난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이크 유저들이 시즌 막바지 티어를 어마어마하게 올리고 있겠구나 생각이 드는데요. 파이크는 최근 패치 버전들을 쭉 놓고 보았을 때 항상 성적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이번 패치 유의미하다 느껴질 정도로 일 코어 이후 파워 봉우리가 생겨난 모습이죠. 이번 패치가 bottom 쪽 변경점은 거의 포함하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파이크에게 상승세가 생겼다는 점에서 상체 쪽 분위기가 확실히 달라졌구나 우선 보고 있습니다. 아트록스 정글이나 사일러스 정글, 암베사 top 등을 꺼냈을 때 조금 더 파이크가 상대하기 편해졌다거나 결국은 그 변화가 그쪽에서 메인으로 일어났기에 여기에 엮어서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성적이 안 좋았는데 이번 패치 확 값이 튄 것도 아니고 원래도 우등생이었는데 이번에 백 점짜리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거라 의심 없이 파이크를 골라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계속 이야기를 드리지만 아트록스와 사일러스 정글의 떡락은 많은 다른 정글 챔프들에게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릴리아가 있는데요. 지난 패치 가장 많이 붙은 챔피언들이 결국 아트록스, 사일러스, 리신 그 녀석들입니다. 그런데 이번 패치에 들어와 특히 아트록스 상대 매치업이 너무나 편해졌습니다. 상대 승률 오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가 버렸죠. 그리고 top에서도 암베사나 자인이 너프를 받아 스킬을 계속 돌리며 스킬 kiting을 해야 하는 릴리아 입장에선 게임을 풀어나가기가 너무나 편해지지 않았나 볼 수 있겠습니다. 릴리아와 마찬가지로 또 간접 버프를 받은 정글 챔프들을 찾는 게 이번 패치 관건입니다. 사 위는 비에고입니다. 에이디 쪽에선 비에고의 승률이 꽤나 올랐는데요. 어느새 승률 오십일 점 팔 퍼센트까지 올라간 모습입니다. 많이 쓰는 챔피언인데 오십일 퍼센트 이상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다? 이제는 이쪽으로 사람이 더더욱 몰릴 것 같습니다. 역시나 같은 이야기입니다. 이십오 점 이사 비 패치뿐만 아니라 이십오 점 이사 패치까지 모두 합쳐 생각을 해보면 정말 많은 수의 정글 챔프들이 너프를 받았고 때문에 아무런 패치를 받지 않은 비에고와 같은 챔피언들은 가만히 앉아있는데 떡 받아먹는 그런 그림이 되어버린 것이죠. 여전히 카직스나 신짜오 등에게는 밀리고 있지만 이게 이십오 점 이사 비 패치는 정규 패치가 아니라 패치를 한 줄도 모르는 유저들이 정말 많거든요. 패치 초반에 모르고 아트록스, 사일러스 정글을 플레이하는 유저들을 비에고가 잘 받아먹고 지표를 높게 유지할 수 있겠습니다. 바꿔 말하면 아트록스, 사일러스 정글 유저가 어느 정도 빠지면 다른 정글 챔피언들 전체적으로 지표가 평준화될 수는 있겠다 정리하겠습니다. 삼 위는 사일러스 정글입니다. 앞에서 아트와 사일 이야기를 너무나 많이 해서 정작 지금 사일에 대해 할 이야기가 많지가 않네요. 픽률 십오 점 삼 퍼센트, 승률 사십팔 점 구 퍼센트로 그래도 못 쓸 정도의 성적은 아니다. 교전력 좋은 에이피 정글러가 필요하다면 사일러스 정글을 여전히 쓸 수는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jungling이 꽤 느려지기도 했고 특히 바위게 타이밍에 맞춰 나가기가 매우 불편해졌거든요. 그런데 원래 사일러스 정글은 이것보다 더 jungling이 힘들 때에도 어떻게든 써보려고 노력하던 때가 있을 정도로 챔프 자체의 구성이 매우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픽률이 갑자기 훅 빠지고 그러지는 않을 겁니다. 다만 마스터 이상 구간에서도 승률 사십칠 퍼센트 후반대를 기록하고 있어 숙련도 상관없이 그냥 jungling 속도가 확실히 느려져 타격을 입었다고는 봐야 하는데, 재미있는 부분이라면 아트록스 정글을 상대로 사십구 퍼센트 상대 승률 열세라 아트록스 정글의 유저 수가 빠지면 오히려 사일러스 정글의 지표가 사십구 퍼센트대에 안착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기에 사일러스 정글을 꼭 써야겠다면 말리지 않는 정도. 하지만 아트록스 정글은 제가 극구 말리려 합니다. 이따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트록스 정글의 상태를 보기 전에 자엔의 상태부터 보겠습니다. 지난 패치 대비 픽률이 이 점 사 퍼센트포인트, 승률은 삼 점 삼 퍼센트포인트가 빠지고 말았습니다. 제 생각보다 훨씬 더 크게 떡락하고 말았는데요. 패치 내용을 보면서 제가 해설해드렸던 부분을 다시 말씀드리자면 라인전 단계에선 생각보다 비슷비슷할 거다. 다만 중후반부 고점을 확실히 깎는 너프가 들어오긴 했고 분명 타격을 줄 텐데 라인전이 이전과 비슷한 수준이라면 적정 수준에서 너프 방어를 하는데 성공할지도 모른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점은 라인전 자체의 난이도는 이전과 비슷한데 본격적인 오브젝트 교전 타이밍에서부터 자엔이 크게 넘어지는 모습을 보인다는 점입니다. 즉 어느 정도 라인 컨트롤을 통한 스노우볼이 본격적으로 굴러가고 그게 오브젝트로도 연결이 될 타이밍에 자엔이 Q스킬을 활용하여 압박을 넣어주어야 하는데 여기서 불편함이 우선 생겼고 계수 너프가 힘을 쫙 끌어올려야 할 타이밍에 브레이크를 제대로 걸어 파워커브 반등에 실패하는 경우가 많아졌다. 그래서 Q스킬을 통한 압박에 능숙한 마스터 이상 구간에서는 자엔의 지표가 꽤나 좋게 형성되고 있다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론적으로 예상하는 것과 실제 일반 유저들의 수행 능력과는 당연 차이가 발생할 수 있고 특히 이번 자엔 너프 건은 티어별로 다르게 영향을 주고 있는 게 아닌가. 데이터상으로는 이십 분 이후 힘이 빠지는 것은 티어 불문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대략적인 감을 잡고 게임에 들어가기만 하셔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지표가 많이 변화한 그리고 가장 떡락한 챔프 아트록스 정글입니다. 라이엇의 아트록스 정글 프로모션 기간이 종료가 되었네요. 픽률 십삼 점 삼 퍼센트, 승률 사십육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데이터를 보는 입장에서 승률 사십육 점 오 퍼센트짜리를 십삼 점 삼 퍼센트의 픽률을 기록할 정도로 사람들이 찾고 있다? 경악할 일입니다. 이것만으로도 정글 쪽 패치초 데이터는 오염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트록스 정글이 다른 정글러들에게 혜택을 주고 있거든요. 꽤나 간단한 jungling nerf였지만 실제로 테스트를 해보면 최소 십오 초가량 jungling이 느려졌고 이 때문에 바위게에 늦지 않게 나가려면 투강타까지도 고려해야 할 정도입니다. 그렇다면 사실 아트록스를 쓸 이유가 없죠. 애초에 아트 정글이 뜬 이유는 빠른 jungling에서부터 출발한 거니까요. 가뜩이나 아트록스는 딜 스킬이 패시브 평타와 Q skill 두 개뿐이라 봐도 무방한데 이번 너프로 절반이 타격을 입었으니 누구나 예견할 수 있었던 떡락이었습니다. 생각보다 더 지표가 안 좋아졌네 할 수는 있겠지만요. 지금은 그냥 정글 챔프가 아니라고 봐도 됩니다. 못 쓸 상태이니 하루빨리 정글 아트록스 철회하시고요. top으로 돌려보내주세요. 간만에 많은 유저들이 재미있어하는 정글 챔프가 등장을 했는데 이를 라이엇이 다시 어느 정도 복구를 시켜놓을지 이것도 참 궁금합니다. 오늘은 이십오 점 이사 B 패치 지표 변화가 큰 챔피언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